화성특례시가 십칠 일 시청 중앙회의실에서 한신대학교 및 권칠승 국회의원과 병점 유휴공간 문화재생 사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정명근 화성특례시장, 권칠승 국회의원, 강성영 한신대학교 총장, 이진형 도의원, 장철규 시의원 등이 참석해 병점 복합문화센터의 성공적인 조성 및 운영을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병점 유휴공간 문화재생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유휴공간 문화재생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확보한 도비 오억 원과 시비 오억 원을 투입해 병점동 소재 한신대학교 지역사회센터를 지역의 복합문화공간으로 재생하는 사업입니다. 한신대학교 지역사회센터는 떡전골로 백십팔 번지에 있는 교사시설로 시는 해당 시설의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연면적 오백십일 점 오이 제곱미터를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해당 시설이 조성되면 병점광장 및 창원문화복합센터 등 기존 원도심 개발 사업과의 연계를 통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 균형 발전의 성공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이번 사업으로 조성되는 복합문화공간은 병점 지역의 문화적 거점이자 지역 커뮤니티의 중심지로서 병점 원도심의 문화 부흥을 여는 마중물이 될 것이라며 시민들이 원하는 문화적 수요 충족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지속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